오늘은 후쿠오카 근교로 떠난 일본 여행 삼 일차와 사 일차를 담아봤어요. 나가사키는 당일치기로, 그리고 유후인은 일 박을 묵었답니다. 여행은 먹방이죠. 맛있는 것도 정말 많이 먹었어요. 개인적으로는 후쿠오카 시내보단 역시 근교 여행이 더 즐거웠던 것 같아요. 일어났는데 열 시 십삼 분이에요. 아홉 시에 나가사키로 갔어야 되는데.
물, 초콜릿 스콘도. 아,
저 동전 지갑 잃어버렸어.
동전 지갑 잃어버려서 동전을.
이게 동전 지갑.
博多と長崎。
아, 오케이.
リターン長崎と博多。
아,
Sirens keep
개시.
예상했던 것보단 늦었지만 그래도 나가사키로 다행히 출발했어요.
again in the long run. People, they tell me I should be careful.
나가사키 도착.
나가사키에 와서 바로 출발한 곳은 차이나타운이에요. 나가사키는 짬뽕이죠?
볶음밥. 나가사키 짬뽕. 맛있게 드세요. 볶음밥도 우리가 아는 그 볶음밥이야. 근데 사골 국물 맛나. 응. 근데 난 좋은 거 같아.
한국 나가사키 짬뽕은 약간 맵고 칼칼한 느낌이었는데 여기는 부드럽고 정말 진했어요.
열심히 걸어가고 있어요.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짬뽕을 소화시키기 위해서.
맞아.
지나가다가 돈키호테를 발견해서 오늘 먹을 간식도 샀어요. 근데 저 모찌는 별로였어요.
하테도를 찾아왔어요. 나를 찍는 민정이. <laughs> 안경다리에 왔어요.
안경다리가 잘 안 보여요. <laughs>
<laughs> 여기 있는데 너무 예뻐요. 영상이 더 예쁘다. 뭐 마치 뮤비?
저기 있는 저 배, 정동진에 있는 선크루즈랑 정말 똑같은데 친구가 비웃었어요. 아니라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浦上駅前になります。開けてください。
어, 분지로에 왔는데 문을 닫아버렸어. 식당이 영업을 늦게 해서 중앙역으로 돌아가서
분지로에서 너무 먹고 싶었지만 분지로를 먹으면 밤에 야경을 못 보게 돼서 결국 야경을 선택했습니다.
이 나가사키용 그런 아, 아니, 아, 아,
나가사키의 야경을 보러 전망대에 올라왔어요.
Departing shortly. Please refrain.
나가사키의 야경은 세계 삼 대 야경이라 하더라고요.
우와.
진짜 나가사키에 가면 이 야경은 꼭 보고 돌아와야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예뻤어요. 제가 야경을 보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피렌체의 야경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세계 삼 대 야경이라고 하길래 어느 정도일까 궁금했는데 어, 피렌체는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야경이라면 이게 나가사키 야경은 딱 한 눈에 본 순간 임팩트가 너무 컸던 야경이에요.
가래야. 네. <laughs> 가래씨, 안녕.
나가사키는 짬뽕도 유명하긴 한데 저는 이 야경 하나 본 것만으로도 충분히 여기 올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너무 좋았어요.
마지막 차를 타고 후쿠오카로 돌아갑니다. 음, 좀 딱딱해서 좋은데 맛이 막 그렇게 맛있진 않아.
나가사키 당일치기 여행을 끝내고 이제 후쿠오카로 돌아가요. 다음번에 나가사키에 갈 때는 최소 일 박은 할 것 같아요. 나가사키 안녕.
오늘은 넷째 날 체크아웃을 하는 날이에요. 이거 한 개 샀어요.
오늘은 유후인으로 떠난 사 일차예요. 두 시간 정도를 달려 유후인에 도착해서 우리가 예약한 료칸으로 가고 있어요.
자전거를 빌려서 이제 시내로 갈 거예요. 아, 민정아 좋다.
날씨도 좋고 자전거 타는 것도 너무 즐거웠어요.
그럼
쓰리디 라떼 아트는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너무 궁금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귀여웠어요.
우와, 너무 귀엽다.
따뜻한 라떼를 시키면 전부 그림이 그려서 나오지만 아이스 라떼를 시키면 직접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이렇게? 아, 통통. 너무 귀여워.
유후인에는 카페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여기 추천합니다.
안녕. 응, 가방. 저는 엽서 모으는 걸 좋아합니다. 편지 쓸용, 이건 나한테 쓸용.
유후인은 지브리 애니메이션의 배경이 되었다고도 해요. 그래서 귀여운 아이템이 정말 많았어요.
이렇게 받쳐놓는 거예요. <laughs> 뿌릴 선물이래요.
맞아요. 이거 말고 이제 안 줄 거야.
자석을 모은답니다. 일본 불량식품을 파는 것 같은 마그넷.
상점들이 되게 많아서 거의 대부분을 구경한 것 같아요. 예쁜 물건들도 정말 많았어요.
엽서랑 오르골 하나를 샀어요.
이 가게는 쿠키를 파는 가게인데 제가 유후인에서 제일 좋아하는 가게예요. 쿠키도 팔고 디자인 아이템도 팔고 달력도 팔고 스티커도 팔고 정말 보물 같은 것들이 많이 있답니다.
이거 하나 사야겠어요. 뭔가 유후인 자석 같아. 우산이랑 마그넷도 겟. 스누피 하나를 살까봐요. 제 거 하나면 되겠어요.
이 스누피 상점도 한번 들어가면 잘 빠져나오기 힘든 곳이에요. 예쁜 게 너무 많아요.
이 컵도 너무 예뻐요. 금상구를 샀어요. 꺄! 그렇게를 샀당. 이게 하나 파는데, 어.
아, 이거 말고 이거? 와.
이것도 찍. 안녕, 나는 포뇨야. 꺄!
제가 하울의 움직이는 성을 너무 좋아해서 저 후라이팬도 사고 싶었는데 잘 벗겨지더라고요. 그래서 뒤집개만 샀어요.
얘를 살 거예요. 쉬다가 온천을 하려고요. 큰 가게. 결국 못 먹어버렸네. 민정이가 단풍 같네요.
날씨도 좋고 바람도 불고 그냥 자전거를 타는 이 순간이 너무 행복했어요.
이걸 뭐라고 해? 유카타? 어, 유카타도 입었어요.
유카타. 유카타 です.
<laughs> 저도 춘탕 엄청 해보고 싶었어요.
영상이 싫어. 아, 뭐야.
Choose her a name she will answer to. Call her green, and the winters cannot fade her. Call her green, for the children who've made her little green.
그냥 티비를 틀었을 뿐인데 또 동방신기가 나왔어요. 진짜 동방신기는 대단한 것 같아요.
오늘의 저녁. 온천 계란. 방금 온천을 하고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귀여워.
유후인이라고 적고 없어. 이게 쿠키집인데 달력 하울 하울.
판에서 그걸 사셨네요?
응? 클리어. 저는 찾았습니다, 몰카범을. 방금 간식을 사왔는데 우유인 줄 알고 샀는데 맛을 보니 요플레였어요. 그것만으로 먹을 수 없지. 시리얼은 자고로 최소 세 번은 리필해야 시리얼 아니겠습니까?